헤이 두끼맨! 요즘 여름 휴가 시즌이잖아요. 전국 팔도로 떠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놀러 가셨다가 괜히 여러분의 소중한 두 끼를 도둑 맞으면 섭섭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귀중한 두 끼를 지켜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다녀온 여행지는 포항이에요. 여기가 너무 멋있어서 명소와 아름다움을 찍어왔는데 버리긴 너무 아까워 브이로그로 좀 남겨봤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아 지루해 나는 먹는 것만 볼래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정보란에 타임라인 잘 정리해놨으니까 원하시는 구간으로 쓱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다들 즐거운 휴가 되시고 두 끼는 꼭 맛집 또는 가치가 아름다운 가게 가셔서 챙겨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예전에 동남아 해외 봉사 많이 다니곤 했지만 여행으로는 아직 단 한 번도 해외를 나가본 적이 없습니다. 젊었을 때 왜 그렇게 기회를 놓쳤을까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조금 아쉽고 또 많이 후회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지금은 여러 현실적인 한계로 당장 떠날 순 없지만 언젠가 분명히 정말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믿고 지금 제게 주어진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국내 여행을 떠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저처럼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 또는 가고는 싶지만 아직 여건이 되지 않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어요. 잠시나마 함께 여행 가는 기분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경주 여행을 계획하시면 포항까지 묶어서 하이브리드식으로 가시는데요. 저도 이번에 그렇게 경주에서 하루를 보내고 포항으로 넘어가는 일정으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경주에서 열심히 먹고 또 놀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나서 늦은 점심쯤 서경주역으로 향했는데요. 왜 굳이 서경주역이었을까라고 물어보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네, 저 포켓몬 광팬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번 여행이 뚜벅이 여행이었기 때문입니다. 차 없이 오로지 제 두 다리로만. 솔직히 여행 내내 날씨는 푹푹 찌고 하루 평균 40km씩 걸으니까 와, 이건 진짜 원수한테 추천해야겠다 싶은 마음이었는데요. 그래도 지금 이렇게 영상을 만들면서 되돌아보니 괜히 뿌듯하고 성취감이 뭔지 알겠더라고요. 아주 이따금씩 이런 뚜벅이 여행도 꽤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다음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서경주역에 도착했을 땐 정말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텅 비어있는 역 안에 너무 조용하고 쾌적해서 마치 제가 역 전체를 빌린 느낌이었습니다. 넓은 역에 언제 혼자 있어볼까요? 밤엔 왠지 더 낭만 있을 것 같았고 에어컨도 빵빵하며 화장실도 아주 깔끔해서 여행 중 잠시 숨 고르기 딱 좋았습니다. 서경주역은 동해선 개통과 함께 예전에 있던 불국사역, 건천역, 나원역 같은 여러 역들이 통합되면서 생긴 신설역인데요. 언젠가 폐쇄된 역들을 찾아가 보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았습니다. 이날 날씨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햇살은 찬란하고 기차를 기다리는 순간 갑자기 영화 속 한 장면이 떠올랐어요. 바로 영화 화이에서 김성균이 경찰 뒤통수 치는 장소 같았습니다. 그때 어린 나이에 꽤 충격받았었죠. 저는 이날 ITX 마음 열차를 타고 포항으로 이동했는데요. 놀랍게도 제 칸에 아무도 없어서 시트를 시원하게 뒤로 젖히고 노래도 흥얼거리면서 편하게 이동했답니다. 참고로 ITX와 무궁화호 포함해서 서경주에서 포항 구간은 하루 8번 운행하니까 이 구간 여행하실 분들은 꼭 참고해주세요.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묵은 곳은 포항 게스트하우스 피렌체인데요. 포항역에서 대중교통으로 약 20분, 그리고 숙소에서 영일대 해변까지 도보로 10분 정도 소요되는 곳이라 위치가 정말 좋았는데요. 숙소 내부는 크고 깨끗하고 쾌적하며 충전기 같은 편의시설도 잘 갖춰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옥상에 마련된 공용 공간에서 직접 식사도 해먹을 수 있고 아늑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숙소의 큰 장점은 저처럼 대중교통으로 여행 오신 분들을 위해 아주 큰 특권이 있었는데요. 사장님께 말씀을 드리면 직접 차를 타고 포항 명소를 안내해 주신다는 점이에요. 사장님께서 사진 찍는 걸 정말 좋아하시거나 어쩌면 작가셨던 것 같기도 한데 그날 제가 그 사진의 주인공에 대해서 인스타에 올라가는 조건이에요. 이 정도면 정말 대박 아닌가요? 멋진 드라이브와 포토타임을 함께 즐기실 수 있답니다. 포항 여행 계획 중이시라면 피렌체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제 도착한 곳은 바로 영일대 해수욕장입니다. 영일대 근처에서 조개구이 한 판 걸판지게 먹고 오니까 딱 늦은 저녁이었어요. 한여름에 조개구이집은 무지 더우니까 사실은 뭐 음식 퀄리티나 양은 어딜 가도 고만고만하니 에어컨 빵빵한 곳이 장땡인 것 같아요. 영일대는 낮보다 밤이 훨씬 더 매력적인 곳이에요. 밤이 되면 잔잔해진 바다 위로 달빛이 살며시 길을 내주고 출렁이는 물결 위를 따라 비단처럼 부드럽게 퍼져나가는 달빛을 바라볼 수 있는데요. 그 순간을 육안으로 볼 수 있으면 참 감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사실 그냥 바다라고 하면 평범할 수 있는데 영일대 밤바다만큼은 꼭 한 번쯤 직접 보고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변을 따라 설치된 조명 덕분에 밤이 되어서 산책하러 나오는 분들이 은근히 계시더라고요. 바닷바람도 솔솔 불고 해풍을 맞으며 걷는 그 기분 정말 최고였습니다. 무엇보다 바다 냄새, 그 짭조름하고 시원한 냄새 맡는 순간 와, 내가 진짜 바다에 왔구나 싶은 실감이 났어요. 그리고 밤하늘 너머로 보이는 그 거대한 포항제철 설비에서 불빛이 뿜어져 나오는 곳을 보면 여기 유튜브에서 볼 법한 싱가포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장엄하고 멋진 풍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걸어가면 만날 수 있는 빨간 등대, 여기까지는 꼭 가보세요. 바람이 가장 시원하게 불며 사진도 정말 예쁘게 나오는 포인트입니다. 이제 포항 둘째 날, 저는 포항의 또 다른 명소 구룡포에 다녀왔는데요. 숙소 근처에 900번 버스를 타면 대략 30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어요. 시간도 적당하고 풍경도 즐길 수 있어서 뚜벅이 여행자분들께 딱 좋은 노선입니다. 구룡포에 도착하시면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는 핑크색 박스처럼 생긴 관광 안내소가 있는데요. 여기 꼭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직원분들이 굉장히 친절하셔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구룡포에서 뭘 보고 어떻게 즐기면 좋을지 친절하게 다 알려주세요. 여긴 포항 K-드라마 촬영지와 일본 가옥거리가 있고 정말 유행했던 공효진이랑 강하늘이 출연했던 동백꽃 필 무렵 촬영지입니다. 이곳 일본 가옥거리는 구룡포 중심가 바로 아래쪽에 위치해 있어서 아래에서 먼저 둘러보시고 올라가셔도 좋고 반대로 위쪽에서 쭉 걸어 내려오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단순히 예쁜 관광지라고 보기엔 그 안에 담긴 역사적 의미가 꽤 깊습니다. 이 거리는 일제강점기 시절 당시 일본인 어업상인들이 구룡포 항구에 대거 정착하면서 조성된 곳인데요. 그 과정에서 이루어진 식민지 수탈의 생생한 흔적들이 남아있는 장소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사진 명소나 배경이 아닌 그 시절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되새기는 공간으로서 천천히 걸으며 바라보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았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점은 내부를 둘러보면 느낌이 약간 야인시대 세트장 같았고 무더운 여름이다 보니 가옥 내부에 에어컨이 없어서 방문하신 분들 대부분이 잠깐 둘러보고 바로 나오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도 내부에는 실제 부엌과 생활공간, 어떻게 먹고 마시고 생활했는지 볼 수 있는 구조가 잘 남아있어서 당시의 삶을 간접적으로나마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한 바퀴 쭉 돌아보고 나면 이제 다음 코스로 가기 위해 계단을 열심히 올라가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저기 저 다리 예쁜 분? 저도 아니고 제 친구도 아닙니다. 그냥 지나가다 찍힌 분인데 아무튼 다들 열정적으로 이 계단을 오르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땀 뻘뻘 흘리며 올라가 보니 와, 구룡포 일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멋진 view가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연인분들 사이에 인기 있는 명소인데요. 계단 중간에서 웨이팅까지 하면서 사진을 찍으셨습니다. 보통은 하트를 만든다거나 등을 맞대고 앉는 포즈로 많이들 남기셨습니다. 정말 사진이 잘 나오는 곳이며 인생사진 건지기 딱 좋은 포인트 놓치지 마시고 꼭 둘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저는 이 장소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계단을 조금만 더 올라가면 구룡포 문화관과 과메기 박물관이 나옵니다. 여기서 잠깐 구룡포라는 이름의 유래를 알려드리면요. 진흥왕 시절 큰 폭풍이 지나간 바다에서 10마리 용이 승천하려다가 한 마리는 올라가지 못하고 9마리만 승천한 포구라 해가지고 구룡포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박물관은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물고기 러버, 아기 상어파 친구들인 유치부 또는 유년부 친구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좋은 스팟이었습니다. 아이들과 여행 오시는 분들은 잠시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신기했던 게 아래쪽은 덥고 습해서 땀이 줄줄 날 정도였는데 정상에 올라오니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었고 마치 야외에서 에어컨 바람 맞는 기분이었어요. 다시 아래로 내려가다 보니 가정집 마당에 할아버님과 할머님이 나와 계셨는데요. 얼마나 시원하셨으면 에어컨은 없고 선풍기조차 켜지 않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행의 마지막 코스, 바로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에 나왔던 카멜리아 카페입니다. 이 카페 이야기는 음식 리뷰하면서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이제 포항 맛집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저는 처음에 포항에 과연 맛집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번 여행에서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정말 전국 팔도 맛집 중에서 역대급, 특히 제가 다녀온 중화요리와 국밥집은 제 네이버 지도에 또 가볼 곳인 인생 맛집 리스트에 바로 등극했어요. 포항 오시면 이 두 곳은 무조건 꼭 가셔야 합니다. 첫 번째 맛집은 죽도시장에서 도보로 8분 거리에 있는 포항 중식집 1등 길성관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서울에서도 이 정도 퀄리티의 중화요리집은 정말 드문데요. 서울 봉천동과 의정부 60년 전통 3대 가업 중식집, 마지막으로 전라도 광주의 한 중식집이 있습니다. 이런 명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곳이 바로 이곳 길성관입니다. 1966년에 개업해서 무려 55년 전통을 자랑하고 100년 가게로도 선정된 길성관은요, 오랜 세월 포항 시민들의 입맛을 사로잡아왔고 현지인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중국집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3대째 가업을 이어오고 있는 곳이며 TV 프로그램 주작의 달인이 아닌 생활의 달인에도 소개될 만큼 실력과 역사 두 가지 모두 갖춘 포항 대표의 중화요리 맛집입니다. 메뉴판을 보니 요리 구성이 굉장히 간결했고 또 메뉴 주문 후에 즉시 만들기 때문에 음식 나오기까지 시간은 꽤 걸린다고 했는데 진짜 그러했습니다.
길성관의 시그니처 메뉴는 바로 짜충결이에요. 이건 적어도 4시간 전에 예약하지 않으면 절대 먹을 수 없는 메뉴인데요. 왜냐면 만드는데 시간과 정성이 엄청나게 들어가고 그만큼 가치 있는 한 접시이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기본 반찬은 어디서나 나오는 닭강과 다마네기가 나왔고 맛은 어디서나 맛볼 수 있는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첫 메뉴로는 탕수육 소짜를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15,000원이었고 튀김옷이 너무 두껍지 않으면서 적당히 얇아 바삭함보다 쫀득하고 부드러운 스타일이었어요. 요즘 중국집 가면 찹쌀 탕수육, 인절미 탕수육, 변형된 메뉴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길성관은요, 마치 2002년 월드컵 시절 허름한 분식집에서 먹던 케찹 베이스의 새콤달콤하고 은은하게 톡 쏘는 맛이었습니다. 소스는 탕수육에 적당히 스며들어 있어서 한입 베어물면 식감과 함께 소스의 향이 확 퍼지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간장에 찍어 먹어도 좋았고 함께 나온 야채에도 소스가 잘 배어 있어서 마치 야채 탕수무침, 탕수절임처럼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느끼할 때는 이 채소들과 곁들여 먹으니 정말 환상이었어요. 두 번째 메뉴 삼선짜장면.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구성은 간단해요. 면 위에 온갖 싱싱하면서 비린내 나지 않는 삼선짜장 소스, 그리고 계란 후라이 하나. 그런데 이 후라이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파화단, 일명 꽃계란이에요. 파가 꽃처럼 피어난다는 뜻이고 화단은 꽃 모양의 계란을 의미합니다. 이건 정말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아니에요. 예전에 무슨 다큐멘터리나 극한 직업 같은 프로그램에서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웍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아주 높은 온도에서 계란을 빠르게 확 튀기듯이 익히면서 가장자리 부분에 꽃잎처럼 모양을 잡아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게 말처럼 쉽지 않고 숙련된 손길이 있어야 가능한 거였습니다. 그 귀한 꽃계란을 제가 직접 먹고 왔어요. 맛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냥 난각번호 4번 계란 가지고 만든 계란 후라이 맛이었습니다. 아주 훌륭하고 바람직한 짜장 소스였습니다. 두툼한 낙지다리, 양파와 대파, 오징어, 돼지고기가 듬성듬성 밸런스 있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정말 바다와 육지의 만남이란 표현이 딱이었고 오른손으로 열심히 비빌 때 그 순간 짜장 소스 향이 확 올라오는데 살면서 짜장면 향에 이렇게 감탄해 본 건 처음이었어요. 저는 원래 당구장에서 짜장면 먹고 살아서 항상 불린 짜장면만 먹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고르게 비벼진 상태로 먹어봤는데 물론 맛있었지만 역시 제 입맛에는 당구장처럼 불려서 먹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해물과 고기, 채소의 분량이 제대로 입혀져 있었고 최근 5년 안에 먹어본 짜장면 중 가장 맛있었습니다. 친구들이 말하길 제가 진짜 맛있는 음식 먹을 때 이렇게 미간이 찌푸려진다는데 오늘 알았습니다. 여긴 진짜 포항 여행 맛집 맞습니다. 길성관에는 옛날 짬뽕과 삼선 짬뽕이 있었는데요. 저는 10,000원짜리 삼선 짬뽕을 주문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짬뽕보다 짜장면이 더 맛있었는데 그런데 같이 간 식도락 친구는 짜장보다 짬뽕이 훨씬 더 맛있다면서 소주 안주로 먹어도 딱이고 해장으로 아주 바람직한 짬뽕이래요. 저는 태어나서 소주를 한 번도 마셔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해물이 정말 많이 들어있었고 무엇보다 짜장과 짬뽕 모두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는 점이 참 좋았어요. 짬뽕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의 제 기준은 싱싱한 재료를 쓰는지 그리고 비린내를 잘 잡아내는지에서 갈린다고 생각합니다. 길성관의 짬뽕은 면의 국물이 잘 배서 괜찮았고 마지막 국물 이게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이미 짜장, 짬뽕, 탕수육으로 탄수화물과 글루텐을 실컷 먹었는데도 여기에 밥을 비벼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건 이미 맛집이에요. 밥 한 공기를 주문해서 반은 짜장에 비벼 먹고 반은 짬뽕에 말아 먹었습니다. 분량이 제대로 밴 해산물과 갓 볶아낸 짜장소스 밥알 하나하나에 스며들어가지고 정말 최고의 짜장밥이었어요. 그 순간 헬스 트레이너 양치스님이 왜 남은 짜장에 밥을 비벼 먹었는지 이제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55년 전통 생활의 달인에서도 인정한 가게, 포항 시민들께서 인정한 길성관. 두 번째 맛집은 제가 군복무 시절에 방영됐던 3대 천왕에 나온 가게입니다. 사실 저는 예전에 살던 지역에서 3대 천왕 방영 이후 갑자기 유명해진 가게들을 많이 봤었는데요. 그 중에는 원조도 아닌 곳이 방송을 타고 줄 서는 맛집이 됐다가 인기가 금방 사라진 경우도 있었고, 또 어떤 곳은 원래 단골 관리를 잘하던 집이었는데 방송 이후 초심을 잃고 단골 손님들을 쳐내다가 민심을 잃은 경우도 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3대 천왕에 나온 집이라 해도 몇 번은 더 조사해보고 가는 편이에요. 이번에 찾은 곳은 죽도시장에서 도보로 1분, 골목 끝에 숨어있는 평남식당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평남식당은 모든 게 완벽하고 포항의 진짜 맛집이었습니다. 이곳은 수십 년의 전통을 지닌 데다 백년가게로도 선정된 곳이고 포항 3대 천왕 맛집 중 한 곳이 맞습니다. 이날은 11시 15분에 도착했는데 이미 가게 안은 손님들로 가득했고 벌써 낮부터 약주 파티를 즐기는 테이블도 꽤 많았습니다. 여기 시그니처 메뉴는 딱 두 가지, 수육과 소머리곰탕입니다. 그리고 눈에 띄었던 건 곳곳에 설치된 CCTV, 마치 우리는 위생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라고 보여주는 듯 했어요. 기본 반찬은 국밥집에서 흔히 나오는 구성인데 깍두기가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달달하고 시원해서 국밥이랑 굉장히 잘 맞았어요. 소머리곰탕은 소의 머리 부위와 소뼈를 커다란 솥에 넣고 6시간, 8시간, 길게는 10시간 이상 푹 끓여내는 국물 요리입니다. 곰탕 맛의 핵심은 얼마나 오래 끓였는가인데요. 사장님 말씀으로는 맛있는 곰탕과 맛없는 곰탕 차이는 바로 그 끓이는 시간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인지 평남식당의 솥은 불이 꺼지는 법이 없다고 합니다. 만드는 과정을 직접 볼 수 있었는데 뜨거운 국물을 뚝배기에 붓고 그 안에 날계란을 넣어 수란처럼 익히는 방식이었어요. 그 장면만 봐도 이 집만의 정성과 노하우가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소머리 국밥 하면 보통 곤지암을 많이 떠올리잖아요. 거기도 물론 맛있지만 저는 이번에 먹은 포항 맛집 평남식당의 소머리 국밥은 정말 절대로 잊을 수 없는 맛이었습니다. 저는 원래 멀건 국물보다 백암 순대처럼 양념이 된 진한 순대국밥을 좋아하는 편인데 여기 국물은 깊고 감칠맛이 살아있어서 소금이나 다대기가 전혀 필요 없었습니다. 소머리 국밥 안에는 소볼살, 사태, 눈밑살, 혀 등등 다양한 부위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사실 소 부속 부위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양도 푸짐하고 푹 삶아서 그런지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함께 나온 와사비 간장 소스에 고기를 찍어 먹어도 좋았습니다. 수란일 때 풀어 먹으면 맛없을 것 같아서 전 이렇게 익혀 먹었어요. 소금도 넣어보니까 맛이 더 깊어지고 감칠맛도 진해졌습니다. 고기를 다 먹고 밥도 말아 먹었는데 속이 굉장히 든든해졌고 진짜 인생 국밥이었어요. 여기는 평남식당. 세 번째 맛집은 시민제과입니다. 우리는 디저트 배가 따로 있잖아요. 여행 오면 카페나 디저트 꼭 챙겨 먹어야 하니 그럴 땐 다른 곳까지 마시고 포항에 오셨다면 시민제과는 무조건 들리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백년가게로 선정된 곳인데요. 즉 신의와 장인정신, 전통 그리고 지역 대표성을 가진 가게로 정부가 공식 인증해준 곳입니다. 1949년 개업, 무려 70년 동안 한 자리를 지켜온 이 제과점은 팥 원재료를 정말 좋은 걸 사용한다고 해요. 팥을 한 번 삶는 데만 6시간 투자해 그 팥으로 빵과 팥빙수를 만든다고 합니다. 리뷰를 보면 팥빙수가 정말 맛있다고 하는 평이 많았는데 저는 배가 너무 불러서 팥빙수는 아쉽게도 패스. 빵만 먹어봤습니다. 매장은 넓고 빵 종류도 정말 다양해서 고르는 재미가 있었고 비주얼도 하나같이 훌륭했습니다. 만약 뭘 먹어야 할지 고민이 된다면 매장 안에 있는 시민제과 명예전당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주얼과 빵 냄새 딱 보고 맡아도 여기는 정말 70년 전통 빵집이구나 라는 것을 딱 알 수 있습니다. 저는 포항 마들렌 하나, 그리고 이름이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초코 크런치 브리오슈로 추정되는 빵, 마지막으로 스콘과 커피 한 잔 주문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바로 그 초코 크런치 브리오슈 같은 빵이었는데요. 위에는 견과류 토핑이 올려져 있어 거친 바삭하고 식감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빵의 가장 큰 매력은 초코였어요. 마치 가나슈처럼 부드럽고 진득한 풍미가 입안에 가득 퍼지는데 정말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초코빵의 그 급이 아니었어요. 여기에 그 커피 한 모금 딱 먹잖아요. 그럼 그 순간에 입안에 녹진함이 싹 사라지면서 시원해졌는데 커피 맛은 네.
여러분, 자판기 아메리카노 맛이에요.
그쵸? 네, 그냥 자판기 커피 맛 정도였습니다. 네, 다시 먹어봐도
똑같아요. 자판기 커피 맛이.
네, 여전히 자판기 커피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스콘.
오른쪽 조사진 거 보시죠, 여러분?
노란지 조사지고 이쪽 자를래.
자, 그렇죠. 예상을 전혀 빗나가지 않았죠. <laughs>
네, 조사져 버렸습니다. 포항까지 오라고 해서 왔는데 현지 친구가 제 마음까지 이렇게 조사버렸어요. 맛은 친구 말로는 한입 베어 물면 거친 바삭, 속은 촉촉. 입안에는 고소한 버터향이 맴돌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원래 스콘이 입안에 들어오면 텁텁해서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인생을 되돌아보면 지금까지 제 입맛을 완전히 만족시킨 스콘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서 결론은 저랑 스콘이랑 서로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빵은 이름 그대로 포항 마들렌입니다. 이곳 인기빵 중 하나인데 정말 프랑스산 고급 발효 버터를 사용해서 그런지 첫 냄새부터 깊고 진한 풍미가 확 느껴졌어요. 맛은 고소함과 은은한 단맛이 절묘하게 어우러졌고 계란과 설탕이 만들어내는 부드러운 단맛, 거기에 버터 캐러멜 향이 가득 퍼져 한입 한입 정말 풍성했습니다. 마무리로 먹기에도 딱 좋은 정말 맛있는 마들렌이었어요. 세 번째 맛집은 영일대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소고기 국밥과 소고기 맛집 포갈집입니다. 내부는 1, 2층으로 되어 있었고 평일이라 웨이팅 없이 들어갔지만 곧 만석이 될 정도로 손님이 많았습니다. 기본 반찬은 정갈하고 좋았는데요. 특히 더운 날씨에 살얼음 묵사발이 나와서 정말 시원하고 상쾌했어요. 파무침은 무난하게 어디서든 맛볼 수 있는 정도였고 파김치는 딱 짜파구리랑 먹으면 잘 어울릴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특제 소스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메뉴판을 보니 한우 우설은 가격이 꽤 저렴했고 나머지 메뉴는 한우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설 하나, 포갈살 하나, 마약 포갈살 하나 주문했는데 양이 정말 푸짐했고 직접 화로에 구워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먼저 포갈살부터 구워봤어요. 확실히 마블링이 고르게 퍼져 있었고 육색이 진해 육질이 부드러워 보였고 육향도 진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알바 선생님께서는 원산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포항에서 원육이 좋기로 소문난 집이라고 알려주셨어요. 고기의 맛은 식감이 정말 부드러웠고 포항 시민들은 이렇게 맛있는 고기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부러웠습니다. 마늘 특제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이 훌륭했고 솔직히 제 동네에서 이 가격에 이런 고기를 먹을 수 있다면 한 달에 2번 정도는 갈 것 같아요. 서울에도 이런 차별화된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또 김 위에 파무침을 올리고 고기까지 함께 얹어 먹었는데 와, 이런 맛은 처음이었습니다. 정말 색다르고 매력적인 조합이었어요. 포항 여행하면서 솔직히 2kg 쪄서 돌아왔습니다. 그거 빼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원래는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려고 했는데 옆 테이블에서 먹는 밥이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결국 저도 주문했습니다. 쌀도 좋았고 갓 지은 밥이라 더 맛있었고요. 게다가 반찬 중에 나온 젓갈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밥 한 공기를 그냥 쓱 비워냈습니다. 갓 지은 밥 위에 젓갈 올려 먹어도 파김치를 올려 먹어도 그 맛이 정말 좋았어요. 그 다음 양념이 가미된 우설을 구워 먹어봤어요. 한입 베어 무는 순간 정말 부드럽다는 말이 절로 나왔고 솔직히 다음에 포항 오면 저는 우설만 집중해서 먹을 것 같아요. 소금에 찍어 먹어도 좋지만 달달한 특제 소스에 찍거나 양파절임과 함께 먹으면 단맛을 더 극대화해서 좋았습니다. 마지막 고기 메뉴는 마약 포갈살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보통 마약이라는 이름이 붙은 음식들 중에 맛있는 음식은 없었는데요. 예를 들어 마약김밥, 마약치킨처럼요. 이것도 그랬습니다. 이거는 양념이 고기 안쪽까지 잘 배어있긴 했지만 구우면 살짝 딱딱해져서 식감은 제 취향이 아니었습니다. 차라리 우설이 훨씬 더 만족스러웠고 그래도 이 가격 이 정도 퀄리티의 고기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했습니다. 마지막 입가심으로는 소고기가 듬뿍 들어간 포갈라면을 주문했어요. 국물은 푹 고아낸 소고기에서 우러난 감칠맛이 진했고 고소하면서 칼칼해가지고 얼큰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소주 안주로도 제격일 듯합니다. 면발은 쫄깃하고 탱탱했으며 얼큰한 향이 면에 배어있어 정말 맛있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삼양소고기 라면의 옛날 버전 맛과 꽤 비슷했고 국물 한 숟갈 딱 떠먹자 맛있는 칼칼함이 확 퍼지는데 맵찔인 저도 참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제 미간 보이시나요? 찡그릴 정도면 진짜 맛있는 거 맞습니다. 칼칼한 국물에 파김치를 곁들여 먹어도 완벽했고 마지막 반 공기는 라면 국물과 곰국에 담가 먹으니 그 맛이 또 훌륭했어요. 여기는 포갈집. 마지막 코스는 외관이 정말 아름답고 포항 구룡포에 오면 꼭 가야 하는 곳, 바로 카멜리아 카페인데요. 커피와 샌드 맛이 정말 좋기로 유명하죠. 아쉽게도 카운터에서 있었던 남자 직원의 호객행위 때문에 커피 맛이 뚝 떨어졌습니다. 이건 저만 느낀 게 아니라 다른 손님들도 기분이 나빴던 부분이라 왜냐면 저처럼 당하지 않으셨으면 해서 이렇게 나눕니다. 잠시 후에 외관과 내부 설명 리뷰하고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카페는 동백꽃 필 무렵 실제 세트장을 활용하고 있어서 강하늘이 공부하던 방에서 직접 차를 마실 수도 있고요. 날씨만 덥지 않다면 바깥 테라스에서 자연과 바다를 바라보며 마시는 커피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기 시그니처인 동백 카페라떼, 아메리카노 그리고 샌드는 정말 맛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카페 입장하자마자 남자 직원이 저에게 용식씨, 함께 온 동백씨한테 샌드 하나 주는 게 어때요? 라고 하더군요. 사주는 게 어때요가 아니고 마치 서비스처럼 들리게 주는 거 어때요? 라고 상냥하게 말하길래 저는 당연히 서비스인 줄 알고 네 당연히 줘야지 했죠. 그런데 알고 보니 옆 테이블 커플도 저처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테이블 여성분들은 어떻게 하셨는지 호객 멘트를 듣자마자 정색하면서 아니요, 커피만 주세요 라고 하시더군요. 저도 그분들 말 듣고 영수증 보니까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사모사하게 호객행위 안 해도 전 구매하려고 했고 많은 사람이 다 구매하는데 왜 그런지 이해가 도저히 안 되었습니다. 내가 예민한가 싶어서 네이버 블로그 리뷰 보니까 저처럼 호객행위 당하고 불쾌하다는 리뷰가 참 많았는데요. 저처럼 당하지 않았으면 해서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솔직히 이 부분만 빼면 카페 자체는 너무 좋았고 공간도 매력적이고 커피와 샌드 맛도 훌륭했습니다. 총평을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경주와 포항을 묶어서 하이브리드 여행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포항은 바다가 참 아름다웠습니다. 여행 전에는 생각이 많고 마음이 복잡했는데 이곳에 와서 정리가 되고 마음의 평안까지 얻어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또 제가 이번에 다녀온 맛집들은 정말 엄선해서 선택한 곳이니 믿고 가신다면 여러분의 두 끼를 절대 도둑맞지 않을 겁니다. 저희 모든 신의를 다해서 리뷰했고 정직, 성실, 겸손하게 살고 컨텐츠 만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